손가락으로 표현된 부산의 고층 아파트. 그의 작품엔 늘 손이 등장하는데요. 신체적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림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 세상과 소통하는 이가 있습니다. 바로 올해로 그림 인생 오십 주년을 맞은 구족화가 김밝은터 씨인데요. 발로 손을 그리는 미술작가 김밝은터 씨의 인생과 그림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매일 아침 한적한 골목길을 걸어 출근하는 이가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김밝은터 씨인데요. 사고로 두 팔을 잃은 그는 손 대신 발을 이용해 대부분의 일을 합니다. 작업실 문을 열고 들어가 이제 작업 준비를 하는데요. 조금 불편해 보이긴 해도 큰 어려움은 없을 정도로 오랜 세월이 흘렀습니다.
팔은 사실 그 일곱 살 때 전기에 감전됐었어요. 전기에 감전돼 가지고 그 처음에는 손목 정도 조금 이렇게 좀 마르는 정도로 감전돼 그랬었는데 이거 빨리 치료를 못 해가지고 관절 위에까지 한참 위에까지 음, 잘리게 됐는데 사실 관절이 있으면은 그 활동하기가 참 더 좋거든요. 근데 그걸 못한 게 참
너무도 고통스러웠던 사고. 하지만 그는 이에 굴하지 않고 자신이 하고 싶은 것들을 하나씩 이뤄나갔습니다.
야, 의지가 정말 대단하시네요. 그런데 성함이 좀 특이하신데 본명인가요?
예명이에요. 예명. 음, 한자풀이한 이름인데요. 제가 이름이 김명기, 밝을 명, 터기자, 밝을 명, 터기자, 한자풀이 하면 밝은 터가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제 이름을 기억을 잘 못하더라고요. 워낙 갈고리 손이 두드려지니까. 그래서 이름도 기억 좀 할 겸 해가지고 한자풀이 한 이름으로 사용했는데 조금 이름이 조금 내자가 되어나니까는 좀 기억도 좀 잘하고.
음. 훨씬 낫네요. 네.
발가락을 이용해 그림을 그리는 김밝은터 씨. 남들보다 몇 배는 더 힘이 들지만 이제는 손처럼 자유로이 움직일 수 있게 됐습니다. 그의 작품엔 언제나 손이 등장하는데 이번엔 어떻게 표현했을까요?
아파트를 그리면서 정문을 손가락 느낌 나는 정문을 한번 음, 그려봤었어요. 정문을. 그래서 음, 정문도 이게
아, 지금
오, 네.
지금 손가락
손가락
손가락.
약간 기도하는 손이거든요.
형상이 그쵸? 네, 보이네요.
지금, 지금 보면은 두 손으로 합장해가지고. 그래서 여기 이 아파트 살면은 행복하고 부자 되고 잘 되라고 <laughs> 기도하는 그런 정문을 그렸습니다.
손과 손가락은 때로는 나무나 숲이, 때로는 건축물이 되기도 했는데요. 손이라는 한정된 소재로 다양한 작품을 선보인 그는 올해로 그림 인생 반백년을 맞았습니다.
사실 어릴 때는 그 만화 같은 거 보고 그림을 많이 그렸거든요. 따라서 만화나 이런 거 보고 좀 많이 그렸는데 좀 성인이 되면서 한 스무 살 정도 되면서 친구들 다들 이제 그 대학 가고 또 대학 간 친구들을 또 뭐 회사 직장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는 제가 뭔가 해야 되겠더라고요. 근데 자신 있는 거 여러 가지 한 몇 가지 중에서 생각하다가 음, 그림에 먼저 도전을 했었어요.
천구백칠십오 년 화실을 운영하던 김용달 화백을 만나 그림을 배웠는데요. 피하고 싶기만 했던 손을 모티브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건 이천 년대부터였습니다. 작품 속 손과 손가락은 다채로운 변신을 하는데요. 손은 그의 한이자 꿈입니다.
일곱 살 때니까 육십삼 년이나 이리 지금 세월이 지났는데도 그 팔에 대한 갈망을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저는요. 그래서 항상 그 한이 되고 동경스럽고 동경이 되고 하는 게 손이에요. 어떤 사람은 막 이제 잊어버리지 않았는데 도저히 죽을 때까지 잊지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물론 발은 굉장히 소중하죠. 지금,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움직이는 거는 지금 사지 중에서 발 두 개 움직이는데, 아, 발 들고 이렇게 그림 그리다 보니까는 이제 다리도 아프고, 아, 조금 이제 연골 같은 게 조금 노쇠했는가 좀 그런 분위기도 좀 느끼고 다리도 조금 큰 그림 하기도 어렵고 조금 아프니까 또 더 소중한 것도 느끼지만 지금 제가 갈망하는 것은 발이 아니거든요. 손이거든요. 그래서 손을 그리, 그리고 있습니다. 그냥.
손을 향한 그리움을 발로 표현하는 김밝은터 작가. 오십 년 전 스승의 화실에서 살다시피 하며 오직 그림에만 몰두했던 스무 살 청년은 이제 이른의 노인이 됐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가 집 인근 공원으로 향하는데요. 천천히 숲길을 거닐어 봅니다.
여기는 아침마다 오죠. 아침마다 와가지고 아침에 한, 한 시간씩 걷는데 안 그러면은 다리 들고 좀 그림 그리면 허리가 아파서 근데 좀 그랬는데 와가 좀 걷고 이러면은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별로 안 아프고 그러는데.
하루에도 몇 시간씩 발을 들고 작업하다 보면 체력 소모가 클 수밖에 없는데요. 때문에 꾸준한 관리는 필수입니다.
산책 후 집에 돌아온 그를 여동생이 맞아주는데요. 물 마시는 것도 도와줍니다. 그림 그릴 때는 남의 손 빌릴 일이 없는 그지만 사실 일상생활 하면서는 불편한 게 한둘이 아닌데요. 이처럼 세수를 하거나 머리 감는 등의 일은 동생의 도움을 받아 하고 있습니다.
아, 동생분께서 잘 도와주시네요.
아, 스스로 좀 못하는 거 도와주죠. 못하는 것들, 우리 머리 빗어주고, 옷 매무, 옷 입히주고, 뭐 머리 감고.
하지만 그 외의 일은 웬만하면 혼자서도 잘 해낼 수 있습니다.
아이고.
한쪽 벽면을 차지한 서적들, 그가 예전에 공부했던 책이라고 하는데요. 불편한 몸 때문에 초등학교만 졸업했지만 이후 뒤늦게 공부를 해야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옛날에 공부했던 책입니다.
일본어네요?
예, 일본어입니다. 일본학과 다녔으니까. 중학교 진학을 못했었어요. 못하고 독학을 했었어요. 검정고시 고등학교 과정까지 다 마치고 또 한참 있다가 또 한 육십, 육십 해 될 적에 아 이게 또 아 뭔가 또 공부를 하고 싶은데 그때 막 방통대를 또 한번 가고 싶는 거예요.
어.
그것도 일본학 가가지고 또 방송통신대학교를 다녔었죠.
음.
이게 끝이 아닙니다. 그는 세계 구족화가협회 총회가 열리면 개최지 일대를 둘러보며 여러 나라를 여행했는데요. 큰 세상을 접하며 견문을 넓혔습니다.
제가 그 세계 구조화가 협회인데 한 번씩 그 초대 받아가면 거기는 뭐 여러 나라 사람들이 있는데 아, 뭐, 뭐 조금이라도 말을 해야 되는데 너무 모르니까 아, 그 영어 조금이라도 공부하자 싶어가지고 제 동생하고 캐나다 가서 밴쿠버 가서 한, 한 열 달, 열한 달 정도 한 그쯤 살다가 왔었죠.
며칠 후 화창한 봄날, 그립고도 고마운 스승님을 만난 김밝은터 씨.
결국은 그러면 엽서 우표를 만든다는 거, 지금도 우표를 만드나?
이분이 바로 그에게 그림을 가르쳐준 김용달 화백입니다.
우표는 기본적으로 합니다. 아, 우표가 아니고 카드. 제가 그림을 오십 년 전에 시작했었거든요. 그때 우리 선생님 처음으로 만나가 제가 그림 좀 가르쳐 주십시오 했던 그런 선생님이십니다.
스승과 제자의 주름진 얼굴에서 그 세월이 느껴집니다.
그게 있는 그 세금이 적게 되는지. 선생님 요새 건강은 좀 어떻습니까? 좀 풀려갑니까?
근데 건강이 늘 갠데 눈 이제 이거 수술한 이후에 몸이 빨리 회복될 기라고 생각했는데 빨리 회복 안 되는 거 보니까 이게 아마 전부 다 나이 탓인 것 같아.
어떻습니까? 지금? 예. 아, 그랬어요.
어? 나이 탓인 것 같아.
세월이 좀, 좀, 좀 가야 될
지금도 스승은
좀 더 흘려요.
것 같은데, 괜히 뭐 그냥 아프지만 하면은,
제자와의 첫 만남이 어제 일 같다는데요.
선생님, 내 그림을 좀 배우고 싶습니다 라고 할 때 내가 그 의족을, 의수를 보고 도대체 그 의수로 어찌 그림을 그리겠나 싶어갖고 도저히 내가 대답을 못 하겠더라고.
의수.
그런데 본인의 그 그림을 배우겠다는 열망은 대단해요.
정말로 하루에 칠, 팔 시간 하루 종일 했을 거예요. 하루 종일 하나 완성하는 게 하루 종일 했지 싶습니다. 그런 식으로 처음에는 무지하게 참 어렵게 느껴졌는데 또 그렇게 지우고 지우고 하다 보니까 형태가 조금씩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는 같은 길을 걷는 든든한 동반자가 됐습니다. 지난 칠 일 부산시청 전시실에선 아주 의미 있는 전시가 열렸는데요. 김용달 화백과 김밝은터 작가의 오십 년 그림 이 년 전입니다. 도깨비 그림을 그리는 스승 김용달 화백. 그리고 제자는 이번에도 손을 형상화한 다양한 작품들을 선보였습니다.
정말 손을 매력 있게 잘 표현했네요.
작품 제목을 보면 꿈이라는 단어가 유독 자주 들어가는데요.
팔을 잃고 팔을 항상 갈망하고 그리워했는데 그 그리움이 바로 그냥 내가 바라는 게 나의 꿈이라고 생각해서 제목에 꿈이라는 어떤 단어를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또 제가 좀 조금 아끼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작품명은 꿈 같은 들녘입니다.
뭐 나무하고 뒤에는 바로 손등하고 손이지만 초원하고 하늘은 그 지문을 연상했었죠. 손에 있는 손 지문을.
저기 지금 산도 손 모양이죠.
네.
전시 관람을 위해 많은 분들이 이곳을 찾으셨는데요. 개막식도 열렸습니다.
오늘 바쁘신데도 이렇게 이 전시에 참가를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계속 똑같은 게 나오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또 새로운 손의 형태가 나올까 계속 끊임없이 구상하고 하다 보니까 이번에는 형상적인 그림이 나왔습니다. 다음 전시에는 또 어떤 그림이 나올지 저도 지금 구상을 많이 해봐야 됩니다.
스승과 제자의 오랜 인연이 만든 전시. 사람들은 두 작가의 작품을 보며 어떤 점을 느꼈을까요?
그 굉장히 다채롭게 그 밝은 색으로 어, 그 당신의 그런 아픔을 승화시켜서 예술품으로 뿜어낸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개막식을 마치고 지인들과 식당을 찾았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함께 나누면서 그동안 못다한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무엇보다 오랜만에 뵌 스승님과 회포를 풀 수 있어 좋은 자리입니다.
그 순간에 명기 밝은 터가 앞으로 자기의 그림을 자기가 표현한 그림을 만족해서 그 만족한 그림이 또 많은 사람으로 하여금 갖고 싶어 할 수 있는 이런 하나의 어떤 작품이 제작이 되었으면 좋겠다 싶은데, 근데 명기야, 저도 밥을 그렇게 많이 먹고 하는 거 좋다. 계속 좀 많이 먹어라. 그래, 밥도 많이 먹고.
아, 정말 그 스승만이 할 수 있는 얘기네요.
몸이 안 좋아도 지금 이제 오십 호, 백 호를 더 하려고 지금
네.
근데 너무
잘
생각하고 있는데
그래 욕심내지 말고
드셔야죠.
큰 작품을 해야 되는데.
몸에 적당하게, 몸에 이상이 안 나올 정도로 적당하게 그래 그림 그리지. 자꾸 백 호, 이백 호 계산고 너무 그래 크게 욕심내지 마라.
제자를 생각하는 마음이 전해집니다.
글쎄요, 열심히 장애를 가졌지만 아, 열심히 살려고 노력했었고 또 계속 구상하면서 죽을 때까지 구상하고 좋은 작품을 선보일 수 있는 그런 화가로 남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구상하면서 또 다음에는 또 다른 손의 형태가 나오는 그림을 그릴 거예요. 아마 나올 거예요. <laughs> 기대해 주세요.
한평생 손에 대한 동경을 발로 그려온 구족화가 김밝은터 씨. 하지만 그가 그리는 손은 슬프지만은 않은데요. 그의 손은 다양한 표정으로 세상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가 그려갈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 기대됩니다. 네, 발로 손을 그리는 미술 작가 김밝은터 씨 소개해드렸습니다. 두 분 어떻게 보셨나요?
아, 정말 그 한 편의 영화가 이럴 수 있을까요? 스승과 제자 그 오십 년간의 시간이 그 어떤 그쵸 만남보다도 극적이고 운명 같습니다.
네. 네. 네.
아, 우리 김용달 화백께서, 김용백 화백께서 이 김밝은터 씨의 처음 그 만났을 때 캄캄했던 삶에 정말 등불이 되어주고 또 삶의 희망을 전해준 것 같아요.
네. 음.
누군가의 동경, 꿈 이런 것들은 정말 고귀하고 아름답습니다. 앞으로 김밝은터 씨가 더욱더 작품 활동에 매진해서 예, 정말 큰 대작을 기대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니, 보면서 정말 저는 그림에 너무 감탄을 했는데 어떻게 손을 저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
예. 음. 그렇죠. 예.
너무 멋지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이름처럼 맑고 온화하고 밝으신 분 같아서 너무 좋았는데 어, 그런데 이제 말씀을 들어보니까 스승님도 최근에 수술을 하셨다고 했고, 이제 우리 이제 화백님께서도 다리가 아프다고, 세월이 흐르면서 아프다고 하셨는데 두 분 정말 오래도록 이렇게 이 그림 생활, 그림을 계속해서 잘 그리시려면 건강 관리 정말 잘 하셔야 됩니다.
음. 음, 네. 음. 네. 그럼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김밝은터 씨는 그림도 그림이지만 평소 글 쓰는 걸 좋아하셔서 앞으로 산문집도 한 권 내고 싶다고 하시고요. 또 무엇보다 꿈꾸는 미술관을 지어서 자신의 그림을 전시하고 싶다고 하십니다. 이번 부산 전시는 아쉽게도 끝났지만 오는 이십일 일부터는 서울에서 전시가 또 열린다고 하니까요.
오, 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